매년 연말 운동해야지 다짐하지만 늘 작심삼일로 끝나셨나요? 의욕은 넘쳤지만 지속하지 못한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의지가 아닌 시스템의 문제였죠. 의학과 식생활 개선으로 수명은 길어졌는데 불행하게도 누워서 늙어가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도 100세까지 침대 위에서 보내고 싶지 않다면 단 5단계만 기억하세요. 오늘 시니어 IT 연구소가 국내외 최고 보건기관의 핵심 정보를 모아 운동이 습관이 되는 과학적인 5단계 시스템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작심삼일은 오늘로 끝납니다. 운동은 해야 하는 숙제가 아니라 나에게 주는 최고의 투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실용적인 IT 및 생활 정보를 깊이 살펴보고 정리하여 알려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시니어 IT 연구소입니다. 출처 자료들은 더보기로 들어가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앞으로는 100세까지 살 가능성이 많아진다고 하니 우리 모두를 위한 건강 증진을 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의학과 식생활의 개선으로 생명은 길어지고 있는데 불행하게도 누워서 앓으면서 오랫동안 병석에 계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방은 치료보다 낫다, 즉 Prevention is better than cure라는 서양 속담의 취지로 우리 모두 나이가 많아지더라도 눕지 않고 혼자 도움 없이 젊은이처럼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예비하고자 하는 뜻에서 국내외 주요 보건기관이 제공하는 신뢰도 높은 핵심 정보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영상을 전하려는 시니어 IT 연구소입니다. 저도 매년 연말이 되면 새로운 결심을 세우곤 했지만 늘 의지만으로는 오래가지 못했죠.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제 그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의욕은 넘쳤으나 작심삼일로 끝나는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런 보편적인 습관을 쉽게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동이 습관이 되는 5단계 운동 시스템을 통해 평생 건강을 지키는 비결인 누구나 매주 규칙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5단계 과학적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이 영상은 운동법을 알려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방법, 즉 운동을 지속하는 힘을 함께 만들어가는 영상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운동이든 결국 우리의 몸과 마음을 살리고 더 건강한 삶, 더 긴 삶으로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여러분도 운동해야지 다짐하고 지속하지 못하고 자연스럽게 중단하신 적 있으신가요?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작심삼일은 과거의 일이 됩니다. 더 깊이 있는 영상을 계속 보시기 위하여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TV로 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리모컨 방향키를 눌러 아래에 나오는 구독, 좋아요 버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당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을 수립하는 첫 번째 단계는 스마트 목표 설정입니다. 막연히 건강해지고 싶다는 목표 아래 운동하시는 것은 실패 확률이 높아요. 스마트 원칙을 활용해 보세요.
스마트는 영리하다라는 뜻을 넘어서 글자 하나하나가 다음과 같은 뜻을 함유하고 있으니 보시고 난 후 꼭 기억하세요. S는 specific, 구체적으로 건강해지겠다 대신 주 3회 30분씩 조깅하기. M은 measurable로서 측정 가능한 뜻으로 운동거리, 시간, 횟수를 기록하세요. A는 achievable, 즉 달성 가능한이란 뜻으로 현재 체력에 맞게 무리하지 않게. R은 relevant, 관련된 이런 뜻이며 체중 관리, 스트레스 감소 등 내게 필요한 이유를 명확히. T는 time bound, 시간 제한을 설정하여 한 달 동안 12회 달성하기. 이처럼 명확한 목표를 세우면 의지가 아니라 데이터로 관리하는 운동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로 운동을 어떻게 꾸준히 이어갈지 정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모든 요소를 고르게 조화시켜야 하는 균형. 예를 들자면 몸의 앞뒤, 상하, 좌우, 강도 휴식, 근력, 유산소 등 모든 요소를 고르게 조화시켜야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루틴이 된다는 뜻이에요. 조금씩 꾸준히 더 강하게 하는 점진성. 예를 들어 보면 이번 주엔 5kg 덤벨 12회 x3세트, 다음 주엔 6kg 덤벨 12회 x3세트, 다음엔 6kg 덤벨 15회 또는 세트를 4세트로 늘리기. 운동은 몸을 부수는 과정, 회복은 몸을 다시 만드는 과정인 회복. 예를 들어 보면 운동은 자극이고 회복은 성장이다. 회복이 부족하면 오히려 몸이 약해지고 피로가 누적된다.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초보자는 주 3 내지 5회 운동을 기본으로 3회부터 시작하세요. 유산소 운동으로 심폐기능 강화를 돕는 걷기, 조깅, 자전거, 근력 운동으로 근육량 증가를 이루는 스쿼트, 푸시업, 덤벨, 유연성 운동은 근육이나 관절이 갑자기 놀라 다치지 않게 부상 예방을 하는 스트레칭, 요가. 이렇게 설정하는 이유는 완벽한 루틴보다 지속 가능한 루틴이에요. 다음의 3단계는 습관화 전략으로 운동을 매일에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자동으로 되는 일로 바꾸는 단계입니다. 트리거 설정은 운동을 하게 되는 순간을 명확히 만들기로 알람 후 바로 운동복, 퇴근 후 신발 갈아신기. 작게 시작이라 함은 하루 10분만이라도 시작하세요. 일관성 유지는 요일 시간을 고정해두면 뇌가 자동화합니다. 보상 체계로서 운동 후 단백질 쉐이크나 좋아하는 음악 한 곡. 이렇게 설정한다는 자체가 꾸준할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둔 사람들입니다. 4단계는 회복과 부상 예방. 운동은 회복까지가 진짜입니다. 준비 운동, 즉 웜업으로 520분 가벼운 유산소와 가볍게 몸을 움직이면서 풀어주는 동적 스트레칭. 정리 운동으로 쿨 다운인 5 내지 10분 걷기와 근육을 이완시키는 동작인 스트레칭. 충분한 수면과 수분, 그리고 단백질 보충은 필수입니다. 과도한 피로감이 느껴진다면 쉬는 것도 전략입니다. 마지막 5단계는 장기 지속 전략. 꾸준함을 만들려면 사회적 환경과 피드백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운동 친구나 커뮤니티를 만들어 책임감을 높이고 앱이나 노트를 활용해 체력 변화를 기록하세요. 지루함이 오면 루틴, 장소, 음악을 바꿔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운동을 해야 한다가 아니라 나에게 주는 투자로 바라보는 마음가짐입니다. 정리하자면 스마트 목표, 루틴 설계, 습관화, 회복 지속, 시스템. 크게 시작하지 말고 작게 시작해 일관성을 유지하세요. 우리가 필요한 건 고난도 기술이 아니라 일단 해보자는 단순한 마음입니다. 운동은 몸을 단련하기 이전에 망설이는 나를 일으켜 세우는 가장 중요한 삶의 스위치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건강은 지금 행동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It's never too late to start. 지금 바로 여러분의 첫걸음을 시작하세요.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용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나 질환이 있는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시니어 IT 연구소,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